하세기.
안녕하세요, 코인협곡입니다. 어제 추천드렸던 이더리움, 추천드렸던 가격은 505만원이고 금일 고점은 547만 1000원까지 올라가 주었죠. 그렇게 해서 금일 고점 대비 8.34%까지 올라가 주었네요. 현재 이더리움 홀딩하고 계신 분들은 약 5% 정도 수익권일 겁니다. 홀딩 외에 단타로 빠르게 수익 실현하신 분들 모두 수익 축하드립니다. 참고로 저는 여러분들이 지금 같은 하락장이든 다가올 불장이든 안전하게 수익 보실 수 있게 도움드리고 싶어서 알려드리는 겁니다. 영상을 보다 더 빨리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실시간으로 이런 제 관점들을 안내받고 싶다 하시면 본문 하단 링크로 카톡방 입장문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12월 7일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비트가 50K 돌파해 주었네요. 이 구간을 잘 지지하고서 53K 혹은 54K 위로 올라가 준다면 상승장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 53K, 54K냐 물어보시는 분들 계실 텐데, 하나 알고 계셔야 하는 게 비트가 막무가내로 전고점까지 올라가게 되면 여러분들 계좌에 빨간불이 들어올 것 같나요? 절대 아닙니다. 저번 영상에서 설명드린 dominance 기억하시나요? 비트 dominance는 암호화폐 전체 비중에서 비트코인이 차지하고 있는 비율인데, 비트가 막무가내로 전고점을 향해 올라가면 비트 dominance 또한 열심히 올라가게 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alt로 자금이 흘러가는 게 아니라 전부 다 비트로 흘러간다는 뜻이에요. 그렇게 되면 비트는 전고점을 향해 가는데 여러분들의 alt는 변동이 없다는 뜻이에요. 그렇기에 비트는 무지성으로 올라가는 것보다는 천천히 올라가 주면서 자금 또한 alt들로 흘러갈 수 있는 상황이 그려져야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지금 제일 궁금해하는 거, 지금 매수해도 될까요? 라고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현재 시장 보면 비트가 조금씩 반등하려고 하는 모습 보여서 매수해도 되냐고 물어보신 거겠죠? 그런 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본문 하단 링크 통해서 카톡방에 무조건 들어오셔야 합니다. 카톡방에 들어오시면 적어도 그런 위험한 행동은 못하게 해드립니다. 아직 추세 변환이 이루어진 것도 아니고 여전히 하방에 기회가 더 열려있는 상태에서 매수를 하겠다는 건 바보 같은 질문이죠. 추세 변환이 이루어지거나 바닥 확인이 끝났을 때 진입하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여러분들은 현재 투기를 하는 게 아니라 투자를 하는 거죠. 소중한 자금을 위험한 자리에서 버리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안전한 매수 타점에 투자를 하셔야 합니다. 영상으로 종목을 내어드리는 저 또한 12월 1일부터 어제 전까지만 해도 하락장 예상되었기에 종목 추천은 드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바로 어제 내어드린 이더리움은 단 하루 만에 8% 수익 실현했습니다. 현재 코인협곡의 총 수익률은 337.38%, 영상으로만 내어드린 종목만으로 한 달 반 만에 330% 수익 기록 중입니다. 나도 이러한 수익률 계좌에 담아보고 싶다, 혹은 하락장을 구분하지 못하고 올라갈 종목을 찾지 못한다 하시면 본문 하단 링크로 카톡방 입장문의 남겨주세요. 들어오셔서 저희의 시황이나 보는 관점들을 참고하셔서 투자금을 안전하게 불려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영상에서는 제가 좋게 보고 있는 종목들을 한 번 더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